안녕하세요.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그, 그 단기 다이어트 방법인 그 FMD 레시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요. 그 레시피가 갖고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무엇인지 한번 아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제 다이어트를 조금 급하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음, 뭐 웨딩 촬영이 있거나 뭐 휴가가 있거나 뭐 좀 이렇게 날씬해지고 싶은 그런 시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. 어떤 이벤트가 있어서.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추천하는 방법이 그 단식모방다이어트 에프엠디인데, 이거를 오 일 정도 하면은 보통 한 이, 삼 킬로그램 정도 빠져요. 그리고 여러 가지 건강이 좋아지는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환자들에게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단식모방다이어트, 이거는 뭐 지난 영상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 더 간단히 보면은 단식을 이렇게 흉내낸 다이어트라는 것이죠. 그래서 fasting mimic 다이어트 에프엠디라고 하는데 두 가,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면 됩니다. 여덟 시간 동안만 먹기, 그리고 팔백 칼로리 이하로 오 일 동안만 한다. 요건데 쉽지 않나요? 네. 여덟 시간 동안 팔백, 오 일만 하자. 아, 요거고요. 뭐 시간은 뭐 열 시부터 여섯 시가 될 수도 있고 열두 시부터 뭐 여덟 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 요런 시간을 지켜서 요 정도의 양을 오 일 동안만 먹자, 아, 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한테 먹는 단식 에프엠디라는 책을 소개를 시켜드리고요. 어, 책의 내용도 읽어보시면은 좋은 내용이 있지만 여기에는 이 여러 가지 스물여덟, 스물다섯 가지 레시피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레시피를 소개를 하고 한번 시도해 보시라고 자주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따로 이전에 그 만들었던 단식모방다이어트 식단 레시피입니다. 이런 거를 환자분들한테 나눠주고 한번 시도를 해보셔라. 당뇨 환자라든가 특히 당뇨 환자라든가 이제 비만인 환자들을 상대로 이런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식재료를 보면은 오 일 동안 단식모방다이어트 준비할 재료가 요렇게 많습니다. 이렇게 일단 가짓수가 많네요. 가짓수가 너무 많고요. 이 레시피를 받아가지고 환자분들이 실제로 시도를 해보시는데 일단 준비해야 될 게 너무 많다. 그리고 양도 그렇게 뭐 많지도 않아요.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준비를 해야지 된다고 하는, 장 보다가 이렇게 좀 지치는 경우가 있어요. 한 번에 다 보시면 좋을 텐데 이게 나눠서 <laughs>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장 보러 돌아다니고 어, 그러는 게 상당히 힘들다고 얘기하시고요. 첫 번째 그런 단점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거를 이제 양을 이렇게 저울로 측정하면서 정량을 측정해 가지고, 왜냐면 이제 우리가 칼로리가 팔백을 넘으면 안 되니까요. 그 양을 측정을 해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측정하다가 또 너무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울에다 이거를 다 재가지고 측정해서 칼로리를 안 넘게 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다. 두 가지 단, 단점이 있고요. 세 번째는 이거 이제 요리해서 먹는 것 자체가 너무 귀찮고 힘들다고 번거롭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 번은 시도를 했는데 두 번째는, 한 번은 시도했는데 두 번째는 도저히 못할 것 같다. 다시는 못할 것 같다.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. 그래서 생각보다 좀 힘든 방법이구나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현실과 이상과의 그런 괴리가 좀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 FMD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한 번, 많게는 한 오, 육 개월, 그래서 한 달에 오 일 하고 한 달 쉬고 오 일 하고 이런 방식으로 한 육 회까지 해야 되는데 여섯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이렇게 해봐야 되는데 다시는 못하겠다. 물론 그 환자분이 뭐 좀 의지가 약하다, 뭐 게으르다, 뭐 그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이거를 직접 해보려고 해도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고민하던 차에 그 제가 저도 단식모방다이어트 에프엠디를 오 일을 해봤는데 이 제품을 가지고 이용을 해봤어요. 그래서 과연 충분한 효과가 있을까, 그리고 너무, 너무 이렇게 힘들지는 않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고민할 게 아니라 일단은 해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궁금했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봐야지 환자분들에게도 시-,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 제품 구성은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, 뭐 유산균하고 그 다음에 베타 현미가 포함된 거, 그 다음에 이제 식욕 조절제 조절에 도움이 되는 에피컨트롤 캐럽 추출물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하루에 요만큼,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, 요거 하나씩 해서 요만큼을 하루에 세 번 먹었어요. 세 번, 그 열두 시부터 여덟 시 사이에 세 번을 먹고, 계란을 중간에 삶은 거를 두 개를 먹고 샐러드를 조금 먹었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팔백 칼로리 이하로 맞춰서 했는데, 어, 번, 전 번거롭지 않아 가지고 수월하게 무사히 FMD 단식모방 다이어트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 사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었고요. 이 빠진 몸무게가 회복되는데 한 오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물론 바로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지만 원래 상태로 회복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유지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, 요요가 잘 오지 않는 그런 방법이고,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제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제품을 잘 선정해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건데요. 저는 이거 하는 동안 뭐 탈모나 뭐 요요가 쉽게 오는 그런 증상은 없었고요. 어떤 제품에 따라서는 탈모가 심하게 오는 제품도 있으니까요. 한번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에프엠디를 한번 시도해가지고 단기간에 체중도 감량을 해보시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FMD 레시피의 그 치명적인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내용이 있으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